어, 여러분이 아침마다 기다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지나치지 말고 꼭 이것만은 알아야 된다. 뉴스픽 전해듣는 시간인데요. 한동인 뉴스토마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 요즘에 영희 생각하느라고 두 꼭지만 하니까 좋죠? <laughs> 어때요?
네, 아니, 아니, 네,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세 꼭지 다 하고 싶어요?
네?
세 꼭지 다 하고 싶어요?
아니요, 꼭지 하고 싶습니다.
<laughs> 뭐야, 말이 어쨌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사람의 말을 딱 듣고 이게 진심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순진한 얼굴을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아니면 <laughs> 말투를 보고? 참 신기합니다. 아. 자, 오늘 첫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슈는요. 역시 검찰공화국 얘기를 먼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친문 검사들 쳐내고 전면 등장한 윤 라인. 아, 이게 이제 오늘 첫 번째 우리가 다뤄봐야 될 주제네요.
예, 그렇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취임 이튿날 전격적으로 검찰 인사를 단행을 했는데요.
네.
이제 현재 공석인 검찰총장을 대행할 대검찰청 차장검사에 이원석 제주지검장을 임명을 했습니다.
이원석. 네.
예, 그래서 윤석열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 그러니까 특검 당시에 같이 수사를 했고 특수통으로 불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송경호 신임 중앙지검장은 문재인 정권 당시에 굵직한 수사들을 도맡아 진행을 해왔고 조국 수사를 지휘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신임 차장검사들 역시 윤 대통령과 아니면 한 장관과 수사 경험이 있는 대부분 측근들로 대폭 교체가 됐습니다.
네. 그래요. 이게 사실은 좀 이제 문제인데 어제 그 고위급 공무원들, 검사들이 다 옷을 많이 벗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서지현 검사가 옷을 벗었어요. 서지현 검사는 사실 이천십팔 년도에 미투라는 것을 처음으로 이제 알리면서 지금 현재 법무부에서 파견나가, 법무부를 파견나가 있었죠.
네,
디지털 성범죄 쪽인가요?
네.
그랬는데 자기가 출장 나가는 동안에 갑자기 연락을 받았다. 빨리 짐 싸라고 하더라. 너무 모욕적이다. 이러면서 나는 지난 정권에서도 제대로 대접 못 받았는데 이번 정권은 더 심하다. 이러면서 지금 나간 겁니다. 그 검찰 내부에서는 여러 가지로 이 여성 검사들에 대해서 좀 알력이 있고, 어, 좀 뭐라 그래야 되나요? 자기네들끼리 좀 따시키는 게 있고 이런가 봐요. 뭐 아는 거 있어요?
<laughs> 제가 검찰 쪽은 저보다 이제 변호사님이 예, <laughs> 변호사님 훨씬 잘 아시니까.
사실 아는 건 내가 많겠지만.
예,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해서 검찰들은 지금 친윤이냐 뭐 반윤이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지금 아주 그냥 패가 이렇게 쫙 갈라져 있습니다. 홍해처럼. 그래서 지금 반윤인 사람들이 지금 쫙 내려가 있죠. 어디? 저쪽으로. 근데 임은정 검사도 지금 대구로 내려갔죠?
예, 법무부에 있다가 대구로 내려왔습니다.
네, 네, 본인 얘기는 뭐, 아, 여기서 근무하고 싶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지검 근무, 근무 좋죠.
자, 좋아요. 음, 어쨌든 중요한 건 정권 따라 뭐 누구랑 친하니까 올라가고 누구랑 안 친하니까 좌천되고 참 이런 건 좀 너무 이상한 것 같은데요. 왜 이런 문화가 계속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성윤 중앙지검장 원래 그만두는 걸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지금 법무연수원으로 발령났다 그래서 좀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검수완박 국면에서 반대 목소리를 냈던 김후곤 어, 대구지검장이 이번에 원래는 검찰총장 후임으로, 그러니까 검찰총장으로 얘기가 나왔었는데 서울고검장으로 승진을 했어요. 음, 모르겠네요. 이성윤 서울고검장, 이정현 대검, 아, 그러니까 이정수 중앙지검장은 옷을 벗었고 이성윤 서울고검장은 법무연수원으로 갔고 이정현 대검 공공수사부장, 심재철 남부지검장 모두 비수사부서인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물러났다.
예.
이런 얘기입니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시험 한번 보죠. 양향자, 더불어민주당 출신의 양향자 무소속 의원이 십팔 일 민주당 복당 신청을 철회했군요. 지난번에 후폭풍입니까?
예, 그걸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어제 이제 페이스북 메시지를 통해서 민주당 복당 신청을 철회한다고 밝혔는데 지금의 민주당은 다, 자신이 입당했던 그 당시의 민주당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복당을 철회했습니다.
음, 네.
지금 현재 양향자 의원이 무소속 신분인데 지난해 칠월에 보좌진의 성폭력 사건과 이 차 가해 의혹이 제기되면서 당에서 제명이 된 바 있고요. 당시 보좌관이 이제 양 의원의 사촌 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 당에서 제명이 됐었고, 그래서 지난해 십이월에 복당을 신청을 하고 최근에 복당을 하는 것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신청을 철회한다고 밝혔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뭐 검수완박 당시 이제 국회의원 백칠십이 명이 전원 발의를 했었고, 오팔육을, 오팔육 용태를 외쳤던 송영길 후보가 지금 이십 일 만에 서울시장에 출마해도 아무도 반대하지 않는다.
네. 네.
그리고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도 패배한 대선 후보가 정계 복귀하고 연고도 없는 지역에 출마를 하는데 이런 모습에 박수를 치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국회의원들 연구 없는데 많이 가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이 말하고 있는 그 당시 자기가 들어올 때 민주당하고 지금 민주당하고 뭐가 다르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네.
어, 양 의원은 이른바 개혁에 딸려 불리우는 지지층의 팬덤 현상과 당내 경쟁, 아니, 당내 강경 개혁파 의원 모임인 처럼회에 대해서 직격탄을 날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
뭐라 그러면서 직격탄을 날렸다는 거예요?
특히 이 부분 관련해서는 지금 개딸에 환호하고 있는 민주당의 모습이 슈퍼챗에 춤추는 유튜버와 같다라고까지 말을 했고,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와 이재명 후보 사퇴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어, 그래요. 극단적 교조적 지지층은 민주당의 외연 확장을 막는 독이다. 개딸 등의 등장은 고맙고 반가울 수 있으나 신중해야 하며 지금 개딸에 환호하는 민주당의 모습은 슈퍼챗에 춤추는 유튜버와 같다.
어, 처럼회 같은 극단적 교조적 인식을 주는 세력도 외연 확대의 걸림돌이다. 괴물과 싸우다 자신도 괴물이 돼버리는 것이 아닌지 돌아보길 바란다. 어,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다 해버렸네요.
네, 근데 복당 관련해서 원래 복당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긴 했었는데 당연 당헌 당규상 제명된 의원 같은 경우에 오 년간 복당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어서 원래 양향자 의원이 복당하기 어려울 거란 얘기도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음, 원래 복당 안 될 거니까 먹던 물에 침 뱉는다 이런 건가요?
네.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민주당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양향자 의원이 말한 거라고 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